스스로 무너지지 말라. 이사야 44장 1절에서 5절 말씀. 스스로 무너지지 말라. 사람은 누구나 거룩하고 아름답고 선하게 살고 싶어 한다. 문제는 자신의 뜻대로 잘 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죄를 짓는 것은 죄인 줄 몰라서가 아니라 죄를 이길 능력이 없어서다. 중요한 것은 죄를 이기고 자신을 극복하는 것이다. 문제 해결을 원하는 신앙은 초보 신앙이다. 문제의 차원을 넘어 높은 신앙의 경지에 올라서라. 그것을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이 성령 충만이다. 성령 충만하면 거룩한 꿈과 환상이 생긴다. 또한 자신의 가치를 보게 되고 자신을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꿈을 생각하게 된다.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고 그 꿈을 실천하려는 의지가 있으면 그는 누구보다 풍족한 사람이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족했어도 결국 로마를 무릎 꿇게 했다. 거룩한 꿈을 쫓아갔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가지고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라. 모든 역사와 기적은 자신을 가치 있게 여길 때 시작된다. 내가 나를 포기하면 남도 나를 포기한다. 남이 나를 사랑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나를 사랑할 줄도 알아야 한다. 이기주의자가 되라는 말이 아니라 꿈과 환상을 품고 자기 가능성과 존엄성을 잃지 말라는 말이다. 내가 나를 믿지 않으면 남도 나를 믿어줄 수 없다. 역사의 주체가 되려면 인간다움과 성도다움부터 회복하라. 2차 대전 중 독일군이 유대인을 학살할 때 가장 큰 장애는 독일군에게 있는 양심이었다. 그 양심을 없애려고 독일 군부는 유대인을 짐승으로 만들었다. 그래서 3만 명이 넘는 수용소에 화장실을 한 개만 만들었다. 유대인들은 아무데나 배설했고 배설물과 어우러진 그 모습을 보면서 독일군의 양심은 점점 사라져갔다. 결국 인간다움이 없어진 유대인이 짐승으로 보이면서 살인은 쉬워졌다.
수용소 생존자들은 대개 인간다움을 잃지 않았다. 어떤 사람은 매일 주는 물 한 컵을 조금 마시고 나머지 물을 아껴 세수도 하고 이빨도 닦고 유리 조각으로 면도도 했다. 내일 죽어도 인간다움은 잃지 않겠다는 몸부림이 독일군에게는 가장 무서운 항거였다. 그처럼 끝없이 인간다움을 위해 몸부림친 사람은 죽더라도 짐승이 아닌 인간으로 죽기를 원했다. 매일 일정 시간이 되면 독일군은 처형자를 골라냈다. 그때 잘 면도된 얼굴이 보였다. 여전히 더럽지만 분명 인간의 얼굴이었다. 그는 처형자로 선택되지 않았다. 무자비한 나치도 짐승은 쉽게 죽일 수 있었지만 인간은 쉽게 죽일 수 없었기 때문이다. 인간다움의 몸부림이 있는 곳에 생명의 길도 있다. 내가 나를 포기하면 남이 나를 붙들어주지 않는다. 부족해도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꿈을 잃지 말라. 단점을 극복하려고 노력할 때 그 단점은 장점으로 변한다. 삭개오는 키가 작아 예수님을 볼 수 없었기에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서 키가 제일 큰 사람보다 더 높은 곳에서 예수님을 볼 수 있었다. 위대한 역사는 다 그렇게 이루어졌다. 자신을 존귀하고 가치 있게 보고 스스로 무너지지 말라. 그것을 위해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성령 충만이다. 성령이 임할 때 생기는 역사. 요즘 성령 충만에 대한 오해가 많다. 어떤 사람은 무속 종교의 강신 체험처럼 황홀한 무아지경에 몰입되는 것을 성령 충만으로 오해한다. 성령 충만은 그런 황홀경 상태가 아니다. 성령이 임하면 자의식이 분명해지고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명확히 인식하고 지혜와 명철이 넘치게 된다. 구체적으로 성령이 임할 때 어떤 역사가 나타나는가?
1. 회심의 역사. 성령이 임하면 죄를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회심의 역사가 있다. 성령님은 죄를 버리는 회심도 주도하지만 형식적인 교인이 헌신적인 교인이 되는 성숙해지는 회심도 주도하신다. 성숙해지는 회심이란 십자가를 지는 삶의 회복을 뜻한다. 십자가는 목에 거는 장식품이 아니라 등에 지는 거룩한 부담이다. 조화에 향기가 없듯이 십자가가 없는 삶에는 예수님의 향내가 나지 않는다. 십자가를 지려는 회심의 역사가 있을 때 인물의 길이 펼쳐진다. 어느 날 감리교의 창시자 요한 웨슬레가 회의를 품고 선배 목사를 찾아가 말했다. 설교 사역을 포기하고 싶습니다. 제가 믿지 못하는 것을 어찌 설교합니까? 그때 선배 목사가 충고했다. 믿어지지 않거든 믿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포기하지 말게. 그 충고를 들어도 고뇌는 커졌다. 그는 탄식했다. 하나님, 언제 믿어집니까? 어느 날 웨슬레는 런던 올더스게이트에서 누군가가 읽은 로마서 서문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믿음이 헛된 믿음이었음을 깨달았다. 그때까지 그는 이렇게 생각했다. 내가 옥스퍼드 대학에서 신학을 배웠고 성경과 희랍어를 알고 교회에 열심히 나가니까 구원받았을 거야. 그때까지 자신의 구원의 근거는 바로 자신이었다. 그러나 올더스게이트 체험에서 예수님이 없으면 구원받을 수 없음을 홀연히 깨닫고 엎드러졌다. 그때부터 믿음의 진리를 새롭게 깨닫고 제2의 인생을 살게 되었다. 성령이 임하면 그런 회심의 역사가 나타난다. 2. 고백의 역사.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부심을 가지는 역사가 있다. 이 역사는 회심한 사람들이 교회의 일원이 되고 자신의 교인됨을 말과 행동으로 공개적으로 증거하는 역사를 말한다.
성도에게는 불신자를 전도하는 삶과 동료 신자와 교제하는 삶이 다 필요하다. 무교회주의자는 아무리 신앙이 대단해도 그 영혼은 얼마 후에 죽는다. 성도의 교제와 더불어 불신자에게 증거하는 삶도 꼭 필요하다. 증거가 없는 신앙은 곧 죽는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이웃을 통한 신앙 고백으로 발전시키라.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기를 힘쓰고 사람 앞에서도 진실하기를 힘쓰라. 자신에게도 진실하기를 힘쓰라. 남이 나를 속이는 것도 문제지만 내가 나를 속이는 것도 문제다. 내가 하면 로맨스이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내로남불의 삶을 멀리하라. 내가 끼어들면 정당한 차선 변경이고 남이 끼어들면 부당한 끼어들기라고 여기지 말라. 진실이 없는 핑계 인생이 되지 말고 진실한 고백 인생이 되라. 3. 비전의 역사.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뀐 것은 두 번째 삶 혹은 두 번째 복을 상징한다. 성령님은 성도를 보다 깊고 높은 영적인 복과 만족으로 이끄신다. 그때도 강제로 몰아붙이지 않고 거룩한 비전과 열망을 주심으로 이끄신다. 비전이란 큰 꿈이라기보다는 거룩한 꿈이다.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거룩한 꿈이 비전이다. 소유가 적다고 거룩한 꿈도 없이 위축되어 살지 말라. 내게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성경을 통해 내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무수한 약속이 있다. 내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성령 안에서 거룩한 비전을 가지고 살라. 평범함과 비범함의 차이는 비전의 차이다. 거룩한 비전에 따라 사람의 인격과 가치와 미래가 크게 달라진다. 거룩한 비전을 가지고 길 되신 예수님을 따라 누군가의 길이 되어주라. 그때 그 길은 하늘에 이르는 사다리가 된다. 예수님의 길을 따르지 않으면서 천국에 닿기를 희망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
입과 발이 따로 움직이지 않게 하라. 예수님이 걸으신 희생의 길을 따라 하늘까지 이르는 비전을 가지라. 그 비전이 약화되지 않도록 추진력을 제공해 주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성령 충만이다.